100년 전 시작된 혁신의 바람. 묵묵히 여성의 영역을 넓혀온 여정. 이제 혁신과 융합의 꽃을 피우며 새로운 100년을 시작합니다. 뿌리가 꽃의 시작이듯 역사가 미래의 근간임을 덕성이 증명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여성 독립운동가에 의해 손수 민족자본으로 설립된 교육기관으로서 시대와 사회의 편견과 싸우며 세상을 바꾸는 강인한 여성 인재를 배출해온 덕성. 여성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도록 일깨운 자생, 자립, 자각의 창학 정신은 오늘날 덕성의 자기주도적 학풍으로 이어져 왔고, 창의성을 바탕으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4차 산업혁명 시대 덕성 교육의 비전이 되었습니다.
자주적인 그런 이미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학교에서도 많이 느껴지고 실제로 이제 외부에서 제가 덕성여대 출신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런 시선이라든지 그런 이미지로 봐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그런 것들이 사회에 나가서도 활동할 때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자기주도적으로 뭔가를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학교 다닐 때도 교육 과정에서 그런 게 은연중에 다 녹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차미리사 선생님의 그 설립 목표와도 맞닿는 그런 부분인데 그런 부분이 좀 학교의 교육을 받으면서 작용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당시 제가 졸업을 앞두고 나서 지도 교수님과 진로 고민 상담을 하다가 너는 대학원을 진학을 하는 게 참 좋을 것 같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과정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찾을 수 있게 그런 방향을 제시를 해주셨고 여러 가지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이루어 나갔거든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진학을 하게 되었어요. 지금 생각을 해보면 그런 주도적인 제가 무언가를 찾아서 하고 단기 목표를 세워서 이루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학습화돼서 저한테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00년을 이어온 혁신의 숨결이 살아 숨쉬고 100년을 선도할 융합의 인재들이 성장하는 캠퍼스.
학생과 사회의 수요에 대응하는 앞선 교육 시스템을 바탕으로 지금까지의 혁신을 뛰어넘는 새로운 역사에 도전합니다. 학생 스스로 설계하는 자기주도적 교육 시스템이 4차 산업혁명 중심대학 덕성을 만듭니다. 미래형 창의인재를 양성하는 덕성 혁신융합교육 프로그램. 덕성만의 체계적이고 균형 잡힌 덕성 전공교육 프로그램. 과학기술 분야 특성화로 새로운 전공의 신설까지. 덕성 특유의 유대감과 학생 밀착 교육이 빛을 발하는 교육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가 가깝거든요. 덕성 특유의 유대감이 거기서 나오지 않나 싶어요. 그런 유대감과 경험들이 다양한 글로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세계로 확산되는 것도 덕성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실에 집중하는 글로벌 교육으로 세계와 함께 성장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덕성인을 키우고 입학부터 졸업까지 학생의 성장과 발전을 기록하는 커리어 개발 프로그램, 학생의 꿈을 응원하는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 원하는 미래를 만날 때까지 세심하게 관리하고 지원합니다.
학교를 다니다 보면 많이 느끼는 게 제 전용 AI 비서 같은 느낌이 많이 있어요. 그 100년간의 수많은 학생들을 많이 거쳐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노련한 경험이 쌓이면서 가만히 있어도, 그냥 학생들이 가만히 있어도 어느 점에서 불편해하는지를 알고 계시고, 그다음에 이제 어느 부분에서 정확히 지원을 해줘야 되는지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끊임없이 여성의 영역을 넓혀 더 많은 기회를 열어주는 대학. 학문에 기초한 핵심 역량과 스마트한 직무 능력을 갖춘 준비된 학생. 기본을 중시하는 혁신 융합 교육 중심 대학의 비전이 하나 되어 아직 아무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내일의 길을 엽니다.
학교에도 수많은 기회가 있거든요. 강의실 안에서 배울 수 있는 지식들도 있고 또 학교 내부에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기회들을 살려서 많은 사람들과 소통도 하고 협력을 하는 사회에 작지만 부드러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덕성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취업하는 그 친구들의 영역이 너무나도 다양해지고 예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분야까지도 많이들 도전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참 멋지다라는 생각도 들고 후배들이 앞으로 더 여러 분야에서 좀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가르치는 교육중심 대학. 배움이 소중한 행복한 학생. 꿈꾸고 도전하는 학생들이 있는 한 100년의 저력 덕성의 혁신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혁신과 융합의 스토리를 만드는 창의 인재들. 덕성을 품고 미래로 갑니다. 덕성여자대학교.